안녕하십니까, 망고쌤입니다. 오늘은 영끌족의 성지 노원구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아파트 베스트 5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원구를 선택한 이유는 영끌족의 성지이자 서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곳을 선정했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5곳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곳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곳을 조롱하거나 그곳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무주택이나 갈아타기 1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곳이 어떤가 하는 의미에서 만든 것입니다. 가장 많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는 것이니 이곳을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원구에서 가장 매력적인 곳이 어디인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노원구는 서울의 북동부에 위치해 있는데요. 노도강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노원구는 북쪽으로는 의정부, 서쪽으로는 도봉구, 강북구, 성북구와 접해 있고 남쪽으로는 중랑구, 동쪽으로는 남양주시, 구리시와 접해 있습니다. 노원구는 우리나라 3대 업무지구 중에 하나인 을지로 입구역까지 30분에 도착할 수가 있고요. 강남역까지는 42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까지는 48분에 접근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3대 업무지구에 1시간 내에 모두 도착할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소규모 주택 위주로 개발이 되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서민들의 주거지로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끌의 성지가 된 이유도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노원구에는 호재도 많은데요. 광운대 역세권 개발, 동북선 등의 호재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호재들이 실현이 된다면 노원구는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원구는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 그리고 공릉동, 월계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로 하락한 아파트는 중계동이나 상계동, 월계동에 있습니다. 5위 중계주공 5단지입니다. 1992년 4월에 준공한 아파트입니다. 2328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 58.46, 흔히 말하는 24평 아파트인데요. 신고가는 8억 9,700이었습니다. 실거래가는 4월 16일 기준으로 6억 3천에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9.77%입니다. 현재 최고 시세는 2021년 7월에 최고 시세로 거래된 이후에 2023년 4월에 6억 4천에 거래된 건이 있습니다. 주변에 원광초등학교, 중계중학교, 청암고등학교가 있고 원광초등학교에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비록 주공아파트이긴 하지만 서울 3대 학군으로 꼽히는 은행사거리 학원가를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장기간 거주하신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4위 월계동 동신아파트인데요. 1983년에 입주한 아파트고 864세대입니다. 전용면적 71.83제곱미터 30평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신고가는 7억 8천이었는데요. 실거래가 5억 4천 4월 12일인데요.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30.26%입니다. 이 아파트의 호재 중에 하나는 주변에 장인뉴타운이 재개발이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빌라촌이 대단지 아파트 단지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 지역에 월계동 재건축이 진행 중이고 2025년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또한 바로 위에 강원대 역세권 개발 계획이 착착 진행 중입니다. 2012년에는 지장물과 사일로 철거가 완료되었는데요. 여기가 대단지 주상복합단지로 다시 태어날 예정입니다. 서울 성곡초등학교 배정이고요. 강원대학교가 있습니다. 도보 6분 정도 걸리는 거리 내에 1호선, 6호선 석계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중계주공 5단지보다는 입지적으로 열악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입지의 개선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그 호재에 비해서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3위입니다. 상계주공 6단지 1988년에 입주한 2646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58.01, 24평 아파트고요. 신고가는 9억 4천이었고 실거래가는 6억 5천5백, 4월 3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신고가 대비 30.32%입니다. 상계동에는 1단지부터 16단지까지 16개의 주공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 중에 상계주공 6단지는 4호선 노원역과 7호선 더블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7호선 노원역 옆에 롯데백화점도 함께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6단지는 상계주공 5단지를 품고 있는데 만약에 5단지와 6단지가 함께 재건축이 된다면 노원구에서 가장 입지적으로 우수한 아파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2위 상계주공 11단지입니다. 1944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1988년에 입주했습니다. 전용면적 68.86제곱미터, 29평입니다. 신고가는 8억 9,900, 실거래는 6억 2천, 4월 10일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0.85%입니다. 6억 2천만 원은 2020년 여름 가격입니다. 거의 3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들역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의 최대 수혜 지역 중의 하나인 상계 택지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일초등학교, 상경중학교를 이용할 수가 있고 중앙에 갈마 근린공원이 단지 내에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노원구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아파트 1위 중계동 건영 3차입니다. 948세대 1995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 32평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신고가는 13억 9,800만 원입니다. 역시 을지초등학교 배정받는 중계동 대장 아파트 중에 하나이다 보니 가격이 높은데요. 실거래는 3월 30일 기준으로 9억 5천에 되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2.05%가 되겠습니다. 중계주공 5단지와 같이 은행사거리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동북선이 완공되면 동북선 초역세권이 됩니다. 이로 인해서 서울 주요 지역 접근성이 한층 더 높아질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 은행사거리를 기준으로 왼쪽 편에는 주로 주공아파트들이 위치해 있고 오른쪽으로는 민영아파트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민영아파트는 중대형 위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민영아파트에서 보낼 수 있는 초등학교로는 불암초등학교를 최고로 칩니다. 반면 은행사거리 서쪽 지역은 대부분이 주공아파트로 되어 있는데 건영 3차와 바로 위 청구 3차가 민영아파트로 되어 있고 31평, 32평 단일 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계동에서 가장 선호하는 초등학교인 을지초등학교, 을지중학교를 배정받을 수 있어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대치동, 목동과 함께 서울 3대 학군 중에 하나인 중계동 은행사거리 학군을 누릴 수 있고 미래에 상계주공과 같이 중계택지지구 1, 2지구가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수혜지가 되면 청구 3차와 건영 3차가 중계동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가 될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거주를 하시면서 아이를 키우고 공부를 시키면서 장기적으로 자산을 증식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건영 3차나 청구 3차가 어떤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노원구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아파트 5군데를 봤는데요. 장기적으로 우수한 입지의 아파트는 가격이 올라도 더 오르고 떨어져도 덜 떨어지게 되어 있으며 매매도 잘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하락기에는 많이 떨어진 소규모 나홀로 아파트를 사시는 게 아니라 입지가 우수한 아파트를 고르셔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입지가 우수한 곳에 계시면 실거주 만족도 또한 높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